조국으로 돌아가는 건가?
글쎄,
<laughs> 결국 모든 투르 사람들은 너에게 노란한 셈이 됐군.
이런 일이 발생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어.
하지만 결국 우리 투르는 내전으로 초토화된 데다 이젠 내 녀석들의 속국이 되게 생겼군. 이 상처를 회복하려면 한 100년쯤 지나야 될까? 이게 다 네 놈 때문이야.
처음엔 단지 약한 칼리프 쪽을 도와 투르의 내전을 오랫동안 지속시킬 의도였지. 하지만 사피알딘이 이기리라고는 나도 생각지 못했어.
뭐 상관없어. 이렇게 된 것도 모두 다 투르의 운명이겠지. 하지만 셰라자드님은 지켜다오. 그분이 쓰러지신다면 모든 투르인들은 다시는 헤어나지 못할 절망에 빠지고 말 거야.
그러기 위해서 가는 거다. 펜드래곤의 버몬트라는 자가 누구건 간에 내 신분을 밝힌다면 내 부탁을 거절하지 못할 것이다.
그 자를 믿을 수 있을까?
최선을 다해볼 생각이다.
하지만 다시는 돌아오지 않겠지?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지?
너는 펜드래건의 왕자잖아. 이제야말로 꿈에도 그리던 고국에 돌아갈 기회가 생겼는데 더구나 투르라는 큼지막한 선물까지 안고서 말이야.
글쎄, 모르겠어. 언제부터인지 모르지만 나는 내가 누군지 혼란해지기 시작했어. 펜드래곤의 왕자 필립으로서의 나와 시반 슈미터의 대장 살라딘으로서의 나. 처음에는 단지 신분을 위장하기 위한 살라딘이었지만 지금은 오히려 필립이 희미해진 느낌이야.
하지만 네가 펜드래건의 왕자 필립 펜드래건이라는 사실은 지울 수 없는 사실이야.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어. 사람의 인생이란 누구나 깨지 않는 꿈을 꾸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 말이야. 펜드래곤의 왕자로서의 인생도 꿈, 시반 슈미터의 살라딘으로서의 인생도 꿈이라면 나는 살라딘을 선택하고 싶다.
무슨 의미지?
이번 전쟁이 평화스럽게 끝나게 된다면 나는 투르에 남고 싶어. 물론 내 정체를 알게 된 사람들이 나를 반겨줄지는 의문이지만.
돌아가지 않을 생각이야?
글쎄, 나란 인간은 네 말대로 펜드래곤에는 공을 세웠을지 모르지만 투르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말았다. 하지만 나의 육체는 펜드래곤인일망정 이미 영혼은 투르인이야. 난 투르를 떠날 수 없어. 평생을 바쳐 투르에 속죄하며 살아갈지도 몰라.
너답지 않게 감상적이군.
세라자드 때문인가?
글쎄, 인간은 서로를 변하게 하는 동물인 것 같아. 부하들을 만나고 세라자드를 만나고 너를 만나가며 필립은 지워지고 살라딘이 남았는지도. 하지만 내 신분을 밝힌 뒤에도 투르로 돌아올 수 있을까?
돌아와. 반드시 돌아와야 돼. 난 너에게 갚아야 할 빚이 있어.
그동안 고마웠다. 그리고 앞으로 너는 자유다.
네가 한 말도 잊었느냐? 나는 너의 노예다. 내가 너를 이길 때까지는 나는 너의 노예야. 투르에서 계약은 신성한 것이다. 특히 예니체리에게는 절대적이지. 계약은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파기할 수 없는 거야.
그렇다면
반드시 돌아와서 내가 복수할 기회를 줘야 한다.